학생부 종합전형에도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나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대학별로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입니다. 적용 여부도 매해 달라지기도 하는 대학들이 많은 편입니다. 신규 적용을 하는 대학들도 있고요. 기존에 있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폐지하는 대학도 존재합니다. 다만 전체적인 경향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 미적용 대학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이긴 합니다. 2022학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 서울 지역에서는 대략 8개의 대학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고요. 전국적으로 보면 대략 37개 정도의 대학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또 의예, 치의예, 한의예, 약학 모집 단위를 제외하고 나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적용하는 대학은 약 22개 정도의 대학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대학의 입장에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미적용하는 이유는요, 학교생활 기록부 평가만으로 충분히 대학이 원하는 인재를 선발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 때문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을 오랜 시간 동안 유지하면서 개별 대학은 나름의 데이터와 노하우, 그리고 개별 대학만의 평가 시스템을 어느 정도 완성해 가고 있는 수준입니다. 개별 대학은 기본적으로 대학이 운영하는 전형을 통해서 선발한 학생들의 우수함을 나름의 방식으로 검증해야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 검증 결과에 따라서 전형을 조금씩 조정을 하게 되고요. 보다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하려고 하는 것이죠. 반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신규 적용하거나 유지하는 경우에는 개별 전형에서 최소한의 학업 역량을 검증하기 위한 수단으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나치게 높은 경쟁률은 평가를 주관하고 진행해야 하는 대학의 입장에서는 매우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가이드라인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것이죠. 대체로 학생들의 지원이 몰리는 학과나 학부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매우 높게 설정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렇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대학이 제시할 경우에는요, 그 학과 혹은 학부를 지원하려고 생각하는 예비 수험생들에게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방향을 정확하게 제시해서 충분히 준비할 수 있도록 한다라는 점에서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통합형 수능으로 진행되는 현재의 수능 상황을 고려한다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수시 합격에 큰 영향을 미치는 변수가 될 겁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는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학생부의 경쟁력이 합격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거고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는 비율이 낮을수록 합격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정리해보자면 학생부 종합전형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최소 학업 역량 검증, 입시 준비의 가이드라인 제시, 평가의 집중도 향상을 이유로 서울 8개 대학, 전국 37개 대학, 의치한약 제외 전국 22개 대학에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미적용 대학의 경우에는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만으로 충분히 대학이 원하는 인재를 선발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 때문이다라는 사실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 이제 확실하게 이해가 되신 거죠?